아, 핑이 뜨잖아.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PR, 아, 뭐야, 에발몬이야 뭐야. 핑이 뜨는데.
오, 근데 상일이가 진짜 화가 나면은 저렇게 경기 때려 부수는구나.
아, 진짜 뿌꾸 형만 못 이긴다니까. 미치겠네.
이거 내 공지 아닌가?
맞네.
아.
씨 알아있네.
어차피 지건 안 보고 믹슈형 것만 낄낄거림. 인정. 100% 흘겨보고 빠르게 넘김. 야, 뭐 오래 봤잖아 임마. 왜 그래? 아, 정말 씨. QR이 저걸로 슬럼프를 이겨낸 감동적인 순간이라고? 아니, 이걸로 이겨낸 건 아니겠죠. 뭐 진짜 드록바 형님을 보고 이겨낸 것 같은데.
네. 그렇지.
아, 그래서 이제 뭐 몰라, 이거 나 아니고 다른 사람이라서 모르는 사람이야 여러분들. 뭐 우리가 저거에 대해서 뭐 반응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 여러분들 오늘 이것 좀 보세요.
어떤 거요?
얘들아. 아니 이거 진짜 리얼 팩트라니까 얘들아. 아니 실제로 리오넬 메시 금카가 뜨셨대.
와, BLD 메시 베스트 레전드.
베스트 레전드 양발 그거 얘들아.
와,
와, 이거 잠깐만 능력치 실화냐? 이거 지금 잠깐 바르셀로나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속력이 148에 가속도 151에다가 골 결정력 150, 슛파워 150, 중거리슛 150, 드리블 뭐 커브 154 막 이래버리네 얘들아.
와우. 그러니까요. 와,
아, 나 잠깐만.
메시 헤딩 145,
아, 나 진짜 이제 갈 때가 됐나? 이제 바르셀로나 갈 때 됐냐 상이라?
스태미나 145.
Here we go! 갈 때 됐어 이제?
Go! <laughs> 구하신 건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또 서버에 떴으니까.
네. 근데 뜨면 형 알지? 이게 계속 뜬다고 이제.
왜냐면 한두 개 나오기 시작하면 계속 나오잖아.
그러니까.
레알에서 바르샤 이런 상놈을 만나라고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형님, 이제 사실 내가 이제 내 돈을 다 담을 수 있는 데가 바르셀로나밖에 없어요 얘들아.
이런 상놈을 만나. 네.
없다니까.
그치, 3,000원 다 쓰려면 그런 데밖에 없어.
상일아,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네. 아, 이거는 그냥 말이 안 되지. 그냥 진짜 개사기 카드야, 개사기 카드. 지금으로서는 서버 1대장이지 않을까. 메타랑도 잘 맞고.
진짜 최고의 카드다. 와, 미패 너무 멋있다. 미패 멋있는 걸로 하셨네.
드립. 아, 그러네. 주인을 바꾸면 그거니까. 아,
아, 리오넬 메시. 와, 이거는 진짜 뱀 드리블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맞아요.
뿌꾸야, 내가 너 예언 하나 할게. 너 바르셀로나 가면 믹슈한테 빨리고 2달 만에 팀갈 예상할게.
근데 뿌꾸에 맞추면 한 번에 맞추는 팀이 아니어가지고 좀 오래 걸려요. 장기 프로젝트.
아야, 진짜 이제 하다 하다가 나 믹슈는 언제까지 비교하지? 얘는 진짜 이제 내 상대가 안 되는 애로 바뀌었는데. 아, 여기 있네 여러분들. 야, 이렇게 뜬 거래.
저 어디서 빠친코에서 빠친코.
잠깐만, 슈퍼?
그러니까 빠친코에서.
화찍고 맞아?
예.
와, 이런 뜨
이거 확률 진짜 개낮을 텐데?
말이 안 되는 확률인데, 씨.
와, 슈퍼 50이야 얘들아. 이거 그거 슈퍼 거기서 뜬 거네, 빠찡꼬.
그러니까 2등이 뜬 거 아니야. 1등이 호날두니까 가격상.
아, 가격상 맞지 맞지. 왜냐면은 지금 호날두가 가격이 2000조잖아.
2,000조니까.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뭔 줄 아냐?
와. 둘이 헤딩이 똑같아요.
헤딩이 똑같은 거 진짜 이게 존나 무서운 것 같아. 호날두 118인데 메시도 118이야.
그러니까요.
와, 근데 민벨 드리블 스탯이 진짜 좋네 확실히.
그렇죠.
아, 나 이 형이랑 어떻게 좀 얘기를 못 해보나 상이라 좀 컨택을 한번. 야, 메시 봐봐 상이라.
아, 메시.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는 이런 걸 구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지 메시는 가능하지. 지금 얘들아 스프린트 드리블이 되잖아.
그러니까 Z 드리블 되니까 이거 나올 거 아니야.
이 Z 드리블 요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이 인게임 안에서 막 휘젓는 게 다르다니까 상이라.
드리블 150이야 형. 기본 스탯 자체가.
Z 드리블.
와. <laughs>
야야 복구야 기다려. 내가 지금 주인분이랑 컨택 중이니까 좋은 소식 들고 올게. 알겠습니다. 일단 형님 메시 금카 우리 주인님 너무 축하드리고, 뭐 사실 서버의 첫 번째 카드인 만큼 진짜 또 잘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정말 멋지네요. 예, 아직 요거는 뜨지 않았죠 여러분들. 요거는 아직 서버에 안 떴는데 리오넬 메시는 또 처음 떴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정말 최고의 카드가 아닐까.
그렇죠. 와, 이거 누가 먹으려나? 예, 인정합니다. 이건 진짜.
BLD. 우리는 맨날 발롱도르라고 자꾸 우리가 자꾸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제 베스트 레전드.
발롱도르가 아니에요. 예, BLD.
베스트 레전드 메시.
그렇죠.
배시.
배시.
야 멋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아무튼간에 상이라 그런 느낌을 가면 될 것 같고, FC 프로 페스티벌 선발전 하나 보네요.
네.
티저 나왔습니다.
오, 티저까지.
FC 온라인 매치.
모든 게 단판이네.
프로게이머가 나오는구나.
와, 김정민, 박찬하, 박준혁.
잠깐만, 이거 빵로파 아니야? 야, 이거 빵이가 먼저 했잖아 얘들아. 빵로파 이거.
뺏겼네! 공식에 뺏겼어!
빵로파가 여러분 한번 했었는데, 그래서 그때 차나 우승했었고, 그 다음에 유민이 우승했었고.
그러니까
와 잠깐만, FC 온라인 최정상 프로게이머들이 본인 계정으로 출전한다.
다 나오네. 분위기가 제일 높은 건 곽준혁일 텐데.
야 정민이 임마 여기서 뭐하냐?
정민이요, 콘솔 한대요.
콘솔.
예.
아이씨 이렇게 대회 없어가지고 살 많이 쪘던데.
근데 그러니까요, 살 진짜 많이 쪘더라고.
박찬하는 살 많이 뺐는데 지금 거의 얘가 살 다 가져갔더라고. 야 이번에 누가 우승할라나? 우리 시경이 한번 보여주나 이번에?
강준호.
강준호 이번에 보여주나? 근데 유민이가 이런 대회 진짜 킹왕짱인데 본인 계정으로.
그쵸.
잠깐만. 근데
지로나.
아 유민이 이번에 그 10대 0을 낸 적이 있어요 한번.
아, 지로나.
예, 이번 대회에서 10대 0이 난 적이 있는데 잘하거든.
그쵸, 그쵸, 그쵸. 프로파에서. 예.
예.
호날두 마스터 나왔다가 개같이 털린 사람 몇 명 보이네요.
<laughs> 아, 그러네.
우리 홍이 잘했으면 좋겠다. 이거 여기 있네요, 날짜 형님. 대진 지명식은 11월 18일 8시. 그리고 FC온라인 얼티밋 매치는 11월 29일 금요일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19일. 오, 좋네.
16강 단판 토너먼트. 단판 토너먼트. 단판이네요. 예. 저 전날 같이 봐야겠다 얘들아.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썩금을 만들거나 구하는 꿀팁입니다. 모르는 사람은 보고 가면 좋고요. 잘하면 구할 수 없는 골키퍼가 구할 수 있습니다.
그쵸?
122 준비 가격은 45억 정도랍니다. 트레이드 가서 제한 없는 트레이드 선택을 하고 나머지 9명은 라이팩으로 채웁니다. 트레이드를 돌리면 거의 썩 7카나 잘하면 8카까지도 나옵니다.
저렇게 레이나 나왔네. TV 레이나 못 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런 식으로.
오, 아, 이런 거 못 구하니까.
예.
오, 저렇게 썩 7카 뽑고 강화 존나 하면 금카 몇 개 나와요. 오, 이런 식으로. 오, 이거 진짜 좋은 팁이다.
근데 이거 맞네, 이거. 이거 꿀팁이야.
왜냐면 봐봐 여러분들, TV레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구하기 힘들잖아.
그 TBC나 TTC는 지금 구하기가 힘들어.
이게 왜냐면 봐봐 여러분, 이렇게 돼 있잖아.
필요한 사람도 필요한 이거 사야 되니까.
야, 이거 아주 좋은 팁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저 누구야, 성백이 형. 자, 성백이님 내 방송 자주 보시는 분인데.
그러니까
그래. 아, 야, 이런 분들은 조금 이런 좋은 정보 주는 분들은 말이야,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좀 챙겨드려야 돼 얘들아. 왜냐 이런 거 분명히 도움받는 사람들 많을 거거든.
오늘 괜찮았는데 진짜. 제의를 붙이신 게 아니고 글 읽어 제대로 읽어 로트에서 떴다고 좀 자랑하신 거잖아.
자, 두치와 뿌꾸의 별풍선 리액션 중 립싱크 사건은 스트리머 커뮤니티 내에서 꽤 논란을 일으키는 일입니다.
또 논란이야?
많은 스트리머들이 실시간 방송에서 팬들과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리액션을 진지하고 자연스럽게 하는 걸 선호하는데, 립싱크는 오히려 부자연스럽게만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팬들이 보내준 별풍선에 대한 감사 표현이 립싱크와 결합되면서 진정성 문제를 제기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믹슈가 대신 리액션하는 장면도 웃음을 자아냈지만 일부 그 새끼는 방송 보나?
어?
<laughs> 챗GPT?
이게 형, 이게 알고리즘 알았어.
아, 뭐야?
누가 이거 적는 게 같이 들어간대 여기.
아, 일부는 그 장면이 불편하게 돼.
에, 적는 게 들어간대. 근데 진짜 진짜 들어갔어 이게.
방송의 분위기와 팬들의 기대를 고려할 때 그런 상황이 일부 팬들에게 재밌을 수 있지만 다른 팬들에게는 리얼한 반응이 더 중요하게 될 수 있죠.
어.
결국 이런 방송은 방송 스타일과 팬들의 관계가 어떻게 형성되냐에 따라서 다르게 말할 수 있지만 각자 해석이 갈릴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오. 그냥 모호하게 말해. 그래서 논란이라는 건 아닌 거야. 되게 모호하게 말해.
아이따마 월패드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짱.
어.
월비님 무슨 일이세요? 우리 월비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월비 월비 땡땡땡땡 감사합니다.
월별비 월별비 짱짱짱 고맙습니다.
아, 이거 나한테 이거 챗GPT한테 뭘 물어보냐면 비긴 휴방 사건을 물어봐봐.
<laughs>
목감기에 걸렸나봐요. 목이 부었습니다.
이게
오늘 내일 말 안 하고 쉬면서 회복해서 오겠습니다. 다음 주 대회도 있고 있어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사실 화요일날 휴방하고 이제 금토로 휴방하는데 요거 휴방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아마 챗GPT가 과연 어떤 대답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네요. 아, 정말 이거 종결시켜줄 분 없나? 이거 전쟁 종결시켜줄 사람? 뭐야? 내가 겪은 가장 소름 돋았던 피파 오류입니다.
아, 진짜.
이분은 실제로 소름이 돋았겠다.
내가 게임하다가 진짜 게임할 때 불 끄고 게임했으니까 놀래.
무서워서. 이 형님은 실제로 좀 많이 여러분들 좀 소름이 돋았을 것 같아요.
세레머니까지 CEO 했는데.
얼굴 없음 시원해 소름 돋았습니다.
에.
예. 본계 바르샤 성능픽이고요. 그리고 감성픽입니다.
근데 진짜 이거 두 개 다 푸꾸형이 좀 비슷하게 맞췄던 팀이야.
아, 이게 메달 푸요른 형님 지금 뭐 하세요 저한테?
아, 급여 맞추기 쓰셨구나.
아, 아무리 급여를 맞춰도 이건 아니죠. 아, 정말 속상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
아, 근데 보면은 이게 바르셀로나가 다 좋은데, 아, 이게 밑에 맞추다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공격진은 진짜 FC 온라인에 좋거든?
네. 빠방해. 맞아요.
아, 근데 이제 밑에 내려오면은 이게 뭔가 만족도가 떨어져. 그러니까 감성은 맞출 수는 있는데, 아, 이게 사람들이 돈을 다 못 쓰니까 사실 여기서부터가.
그렇지. 돈이 너무 많아도 문제야.
아, 이게 좀 아쉽네. 그러니까 사실 게임은 할 수는 있는데, 그래, 아니, 그러니까 돈을 다 쓰면, 다 써서 맞추면 사람들이 또 감성 없다고 뭐라고 하고, 감성을 쓰면은 또, 약간 이게, 야, 이거 누구나 다 쓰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래버리니까. 아쉬워, 아쉬워, 여러분들. 예, 여러분, 그리고 이거 뜬 거 아시죠? 여러분들, 오늘 뜬 거더라고, 이거.
A매치데이. 맞아요.
A매치 접속 이벤트. 그래가지고, 이거 월요일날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갔다. 화요일날 접속하시면 요거 줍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운 좋으신 분들.
일단 이번에 메인은 뭐 유니폼이죠.
대한민국 유니폼 좋다.
예.
대한민국 유니폼 또 받을 필요 없다.
없으신 거 많으니까 메인은 유니폼이에요.
요거 어떻게 생각해, 상이라?
요거요. 뭐 뜨면은 최고죠. 여기서 손흥민 선수 뜨면은 지금 얼마지?
저거 안 주잖아! 예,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먹는 거는 요거일 것 같은데요.
차라리 BP가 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예. 아마 우리가 먹는 건 요거 요렇게 뜰 거야.
5에서 7강.
아마.
딱 써있네. 114 오버롤.
예. 아마 딱 요렇게 뜰 것 같긴 한데. 근데 아니, 이제 BP도 그냥 평타야. 내가 볼 때 여기서 나와가지고 오버롤 115짜리 나와버리니까.
그치.
그래도 여러분들 또 참여하셔서 혹시 몰라. 이번에 보니까 그래도 빼빼로데이 때 그 FC 금카 먹은 사람 있더만.
맞아요.
예, 먹은 사람 있다니까 FC. 나 두 명 봤어.
아.
두 명 봐가지고 그래도 접속하셔서 꼭 여러분들 획득하십시오. 아시겠지요?